안녕하세요. 다육토바입니다. 오늘 오월 칠일 수요일이네요. 이제 공휴일이 다 지나고 오늘은 첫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차들이 도로가 바쁘네요. 콩이는 지금 목욕하고 아침을 먹이고 있어요. 열한 시 삼십칠 분인데 어, 고기 싹 건져 먹고 안 먹길래 소리 질렀더니 지금 먹고 있어요. 응? 고기 같은 거 먹이지 말라 그랬는데 닭가슴살 그거 쪼개가지고 자잘하게 잘라서 같이 섞어주니까 밥을 먹고, 그걸 안 주면 밥을 안 먹어요. 앞으로 고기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담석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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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싹싹 먹어, 콩이. 머리 굴리지 말고. 얼른 먹어. 얼른 싹싹 먹어, 얼른. 얼른 먹어라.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아. 글쎄, 어우, 숲길에 숲길. 너무 좋죠. 우리, 우리 주차장은 차가 꽉 차가지고 지금. 음, 좋아요, 좋아요. 바람도 시원하고 진짜 정말 좋네요. 저는 지금 파마를 말고 지금 우리 콩이는 밥을 먹고 있어요. 오후에 점심 먹고 저번에, 어, 결석 수술한 거 우리 콩이 배, 어, 그 실밥 뽑으러 가요. 그래서 지금 목욕시키고 밥 먹이고 지금 그러고 있네요. <laughs> 아휴, 어리각만 늘어가지고. 아휴, 막 초미세먼지는 좀 있어요. 뿌옇네. 보통으로는 되고 있고 그냥 미세는 없는 것 같고 그러네요. 아휴, 자전거도 타고, 타고 막 달려가고. 점심시간 돌아오니까 또 이제 날짜도 잘 가고 세월도 빠르고 나이도 자꾸 먹어가고, 어, 서글프게 나이를 붙잡을 수도 없고, 그죠? <laughs> 마음은 청춘인데. <laughs> 아, 진짜 이달에 우리 아들, 딸 사위랑 같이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저기 여행 가서 맛있는 거 회도 많이 먹고 많이 또 가서 먹거리도 또 사올 거고, 이제 저장 먹거리 뭐 여러 가지. 올해는 어 그냥 속초로 가기로 했답니다. 속초. 속초 펜션 빌려가지고 어 가서 며칠 있다가 올 것 같아요.
이제 오래간만에 <clears throat> 밥도 안 하고 가서 이제 맛있는 거 사 먹고 즐기다 올 겁니다. 요때 가야지, 안 그러면 더워서 여름에는 못 가요. 피서 갈 때 복잡하고, 어휴, 그때는 완전히 지옥 같은 날씨인데 집에서 에어컨 팡팡 틀고 있어야지. 어, 가려면 이제 오월 달에 갔다 오는 게 뭐 어버이날 끼고 우리 남편 생일 끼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어, 쏜다고 합니다. <laughs> 가서 어, 재밌게 놀다 와야 되겠어요. 여러분들도 요즘에 꽃놀이 많이 가시죠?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여행 많이 갔다 오더라고. 제주도도 갔다 오고, 다음에는 이제 속초 갔다 온 다음에 이제 제주도 갈라 그래요. 제주도. <clears throat> 해외여행은 젊었을 때 많이 갔으니까 가고 싶지도 않고 위험하고, 그래서 우리 국내 안에서 여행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주도로 해서 그냥 다 갈 데 많잖아요. 저기 지리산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강원도 속초 뭐, 뭐 어디야 저기 어? 설악산 엄청 다닐 데 많잖아요. 우리나라. <clears throat> 좋은 데 많잖아요. 저기 어 뭐야 바닷가 섬도 섬 같은 데도 다니고 싶고 어, 어? 저는 아직까지 울릉도를 안 가봤어요. 울렁울렁 울렁울렁 거기 가려면 엄청 뱃머리가 심하다 그래서 저 안 갔어요. 저는 뱃머리 많이 하거든요. 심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는 패스예요. <laughs> 배 많이 타는 건 어지럽더라고요. 옛날에 중간에 가다가 너무 멀미가 심해서 안 갔거든요. 요즘에는 그냥 동남아로 많이들 가는데 위험해요. 사고가 많이 생기고 빌딩이 무너지고 막 그냥 사고가 너무 많잖아요. 우리나라가 제일 안전하고 제일 깨끗하고 제일 알콜, 알톨 같은 우리나라에서 어, 우리나라 안에서 소비를 하고 살아야지, 여행을 해야지. 남의 나라 가서 소비하면 안 좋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놀아요, 놀아.
아휴, 하기야 젊었을 때는 뭐 사방팔방 다, 다 다니죠. 우리, 우리 딸도 지금 막 해외를 여행 다니라고 바빠요. 주말만 되면은 일본을 휙 갔다가 오고 또 저기 어디 가서 또 휙 갔다 오고 그러더라고. 또 젊었을 때예요, 젊었을 때. 나이 먹으면 가라고 뛰밀어도 안 가거든요. 그래도 집이 최고죠, 최고. 이렇게 푸른 숲 구경하고 공기 마시면서 맛있는 거 사다가 해 먹고, 어? 옥상에 올라가서 바람 쏘이고 꽃들 바라보고 얼마나 좋을까요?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집, 집 떠나는 게 정말 불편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나가면 고생이지 뭐. 돈이야 쓸 수 있지만 어우, 나가는 게 고생이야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아우, 저 강아지 두 마리 막 가는 거 봐. 어머 이뻐라. 어머 세상에 강아지 두 마리가 말티즈가 막 가는 거 보세요. 엄마는 뒤에서 유모차를 끌고 가고 있어요. 가다가 애들 옷 힘들면 거기다 태우려고 쌍 유모차를 어, 가지고. 얘네들이 쌍둥이인가 보다. 말티즈가 너무 예뻐. 저도 보여드릴게요. 아이 귀여워 죽겠어. 너무 예뻐. 저 쫄랑쫄랑쫄랑쫄랑 뛰어가는 거 두 마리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이뻐 죽겠네. 아휴, 여러분 좋은 시간 되세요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. 아참, 제 궁금한 게 있어요. 누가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 어, 유엔에서 편지가 왔어요. 세 통의 편지가 세, 세 장 들어있는데 무슨 세금 내라는 건지 뭐라는 건지 세금이라는 게 다 영어로 들어있어 가지고 헷갈려 죽겠어요. 세금 내라고 그런 건지. 여러분들도 그런 거 나오신 분들 있으시면 어, 문자 좀 주세요. 네? 부탁합니다. 안녕. 무슨 내용인지 잘 몰라.